두려움에 떨고 있는 한 남학생.
학생수, 너 내가 피하지 말라고 했지?
일진의 공이 남학생을 향하려던 그때 이를 막아서는 한 여성.
그만두지 못해?
갈길 가시죠. 난 내 돈 빌리고 안 갚은 자식 마저 조져야 되니까.
얼만데? 내가 갚아줄게.
괴롭힘을 막으려 빌린 돈을 대신 갚아주겠다고 하지만
나 여자한테 돈을 안 받는데.
뭐?
거기 뭐 하는 거지?
이 상황을 목격한 교감은 화들짝 놀라며
어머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학생 손목 빨개진 거 안 보입니까?
쌤 눈엔 저 학생은 안 보이세요?
남고는 원래 장난이 심해요.
네?
더 나아가서 배려로 보이기까지 하는데요. 동호? 재영이 좀 적당히 귀찮게 하고 학업에 집중 좀 하지.
어처구니 없는 소리만 하는 교감은 어깨빵을 하며 가버리는데 서둘러 묶여있던 남학생을 풀어주러 갑니다.
괜찮아? 왜 도와달란 말을 안 하는 거야?
그럼 뭐가 달라지죠? 쌤도 곧 포기하실 거예요. 지금까지 다 그랬어요.